창세기 17장 1절. 아브라함이 99세 때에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서 그에게 이르시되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라. 너는 내 앞에서 행하여 완전하라. 아멘. 여러분, 여기 보시면 하나님께서 나타나시고 너는 내 앞에서 행하여 완전하라 그렇게 말씀하실 때 아브라함의 믿음이 어떻습니까? 전혀 요동치는 게 없어요. 평안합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이 믿음으로 행하게 되면 받게 될 놀라운 축복도 말씀해 주셨어요. 창세기 17장 6절 그리고 8절을 우리가 같이 읽어보시겠습니다. 내가 너로 심히 번성하게 하리니 내가 네게서 민족들이 나게 하며 왕들이 네게로부터 나오리라. 내가 너와 네 후손에게 네가 거류하는 이 땅 곧 가나안 온 땅을 주어 영원한 기업이 되게 하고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리라. 아멘. 심히 번성하게 하겠다. 민족들이 날 것이다. 아브라함에게서 왕들이 나오게 될 것이다. 가나안 온 땅을 영원한 기업으로 주실 것이다. 한마디 한마디가 아브라함에게 얼마나 이게 놀랍고 상상 못할 감사한 축복의 말씀들입니까? 그런데 이런 놀라운 말씀들을 들을 때도 아브라함의 믿음을 보면 조금도 요동하는 게 없어요. 이 모든 언약의 말씀은 반드시 이루어진다. 그러니 아브라함 너는 언약의 표징으로 할례를 행해라. 하나님께서 이렇게까지 말씀하셔도 아브라함의 믿음이 조금도 요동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창세기 17장 말씀을 보면 갑자기 아브라함의 믿음이 순간적으로 요동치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창세기 17장 17절, 18절 말씀을 우리가 이어서 계속 보시겠습니다. 아브라함이 엎드려 웃으며 마음속으로 이르되 100세 된 사람이 어찌 자식을 낳을까? 사라는 90세니 어찌 출산하리요 하고 아브라함이 이에 하나님께 아뢰되 이스마엘이나 하나님 앞에 살기를 원하나이다. 아브라함이 얼마나 믿음 좋은 사람입니까? 근데 왜 갑자기 아브라함이 엎드려서 웃습니까? 왜 그는 사라를 통하여 하나님께서 자녀를 주신다 이 말씀에 왜 아브라함이 순종하지를 못하고 웃으면서 하나님 앞에 이스마엘이나 살기 원합니다. 왜 이렇게 아브라함이 갑자기 이렇게 아뢰게 됐을까요? 뭐 때문에 아브라함의 믿음이 갑자기 이렇게 흔들리게 됐습니까? 그것은요, 순간적으로 하나님 말씀보다 사람의 생각이 앞서갔기 때문에 그래요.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라 하나님께서 그렇게 친히 말씀하셨음에도 불구하고 사라가 자녀를 낳는다고요. 글쎄요 하나님, 그러면서 고개를 갸우뚱하게 만드는 거예요. 여러분, 이렇게 되는 게 이게 연약한 사람입니다. 사탄 마귀가 마음을 생각을 딱 공격하면 어느 순간부턴가 하나님 말씀보다 내 생각이 앞에 나가 있고 하나님 말씀 순종하는 것이 아니라 내 생각 가는 대로 인생을 따라간다 이거예요. 여러분, 그렇게 되면 마귀가 순식간에 우리의 심령에 틈타고 들어오게 된다는 걸 우리가 잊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이 영적 위기죠. 이 영적 위기를 어떻게 아브라함이 극복할 수 있었습니까? 말씀과 순종으로 아브라함이 이 영적 위기를 극복해 나갑니다. 하나님 말씀에 웃고 이스마엘이나 살기를 원합니다. 그렇게 아브라함이 마음이 순간적으로 삐딱할 때 하나님께서 아주 단호하게 아브라함에게 다시 말씀하셨어요. 창세기 17장 19절 상반절을 우리가 보시겠습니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아니라, 네 아내 사라가 네게 아들을 낳으리니 너는 그 이름을 이삭이라 하라. 아멘. 아니야. 아주 간단해요. 아니야. 너가 지금 생각하고 웃고 이스마엘이나 살았으면 좋겠다고 하는데 아니야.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 뒤에 언약의 말씀을 재확인, 강력하게 다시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께서는요, 아브라함이 다른 거 말고 말씀 강력하게 붙잡도록 그를 인도하셨어요. 하나님이 그렇게 말씀 주시고 강력하게 아브라함을 붙드신 다음에 떠나셨습니다. 그랬더니 그 다음에 아브라함이 어떻게 했느냐? 이에 아브라함이 하나님이 자기에게 말씀하신 대로 이날에 그랬어요. 성도 여러분, 아브라함이 즉시 말씀에 순종해서 영적 위기, 사탄 마귀가 공격해 들어오던 그의 생각, 넘어지려던 생각을 다시 붙잡게 됐고 영적 시험을 이기게 된 줄 믿습니다. 성도 여러분, 사탄 마귀가 사람의 마음, 생각을 계속 공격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도의 능력으로 살지 못하게 만들어요. 그런데 기도의 능력으로 살기 위해서 우리가 해야 될 것이 무엇이냐? 하나님 말씀을 붙들고 즉시 순종함으로 여러분 영적 위기를 극복해 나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그래서요, 성도가 해야 될 일이 있어요. 무엇을 해야 되느냐? 아가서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구약성경 아가서 2장 15절을 우리 같이 보시겠습니다. 우리를 위하여 여우 곧 포도원을 허는 작은 여우를 잡으라. 우리의 포도원에 꽃이 피었음이라. 아멘. 포도원을 허는 뭘 잡으라고요? 작은 여우를 잡으라 그랬어요. 성도와 하나님 사이의 관계를 망치고 정말 복된 삶을 망치는 존재를요, 아가서가 크고 무섭고 두려운 괴물 같은 게 아니라 작은 여우에 빗대어 말씀합니다. 하나님과 택하신 주의 백성 사이에 왜 작은 여우를 때려잡아야 되느냐? 죄악과 불순종과 타락과 심판과 저주는요, 처음부터 큰 괴물같이 나타나는 게 아니에요. 작은 타락, 작은 불순종, 하나님 말씀을 조금 어겼던 죄악들이요. 그게 작은 여우 같을 때 때로 잡으면 괜찮은데 이거를 제대로 초장에 잡지 못하면 나중에 되면 이게 큰 여우가 되고 괴물이 되고 마귀가 틈타고 들어오는 구멍이 뻥 뚫리는 역사가 나타나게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아브라함의 이야기, 하나님께서 그 즉시로 아브라함의 마음속에 생각에 찾아온 영적 위기를 고쳐주셨던 것처럼 오늘 우리의 마음속에 혹시 부정적이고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하고 죄악으로 혹시 우리 마음속에 슬쩍 마귀가 한 발 걸쳤다면 이런 기도로 승리하며 기도의 능력을 누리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말씀과 기도로 승리하게 하시며 기도의 능력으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의 생각을 주관하시고 기도의 능력을 더하여 주시고 복 있는 삶을 살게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